여기는 코랄 방위군 상병 패러데이. 아몬의 병력이 도시를 장악했습니다. 놈들이 사방에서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아우구스트그라드는 폐허가 되고 맙니다. 그 전에 파편들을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라자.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뭐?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예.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예, 대장님. 계속하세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네. 라자. 아이씨고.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뭔일 있어요?
변이 완료.
네네. 야, 야근이다. 안 좋은 일인가요? 가자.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네. 뭔 일 있어요? 아이씨고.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안 좋은 일인가요?
주 목표의 위치를 전송합니다. 저 공허의 파편을 최대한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내가 모두 불태워주지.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 처리해야 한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내 자랑스러운 자. <laughs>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탐지가 필요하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사령관님. 작전을 계속하시죠. 공허의 파편 여러 개가 탐지기에 잡혔습니다. 하나도 남기지 말고 모조리 파괴하십시오.
고수로 변이.
네. 그렇게 하죠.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알렉산더가 내 명령을 따라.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변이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아이씨고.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변이 완료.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무슨 일이죠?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변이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예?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죠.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그래, 깔끔하게 처리했다.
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공허의 파편 다수가 감지됐습니다. 최대한 신속히 제거해야 합니다.
무슨 일이죠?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도와줘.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광물이 모자라.
뭔 일?
고수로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합니다. 그래, 잘 지켜봐.
동맹이 공격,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고수로 변이.
도시가 공격받는 이 와중에도 저 키메라 해적들은 우리의 것을 훔쳐가려 하는군요. 놈들을 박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수로 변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 동맹이 전투 중이야.
후방 지원 대기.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뭔 일?
에이, 깜짝이야. 갑니다. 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마무시한데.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그럼 지옥에서 보도록 하지.
우리 전사들이
해적선을 무력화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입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전투 중이야.
갈갈이 찢어진다. 일어날 시간이지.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광물이 부족해. 변이 완료.
잠시 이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광물이 모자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변이 완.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당연한 결과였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처리하면 됩니다. 저 몹쓸 해적놈들이 오늘 뜻밖의 횡재를 하게 생겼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받고 있어.
내 무리가 하늘에서 비처럼 쏟아진다.
안 좋은 일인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강철 장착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몸이 크게 경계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뇨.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목표 자동 추적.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고수로 변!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계속 파편을 소환하라지요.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쉽지만 값진 승리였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고작 그게 다였나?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고.
이 길이었. 갈 때까지 갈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